안녕하세요, Danigomo입니다. 얼마 전에 업로드했던 한복 꼬마들을 토끼 버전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이렇게 그 기존 영상을 그대로 이용하셔서 다른 것들은 다 동일하게 만드시고 얼굴 부분만, 요 얼굴과 머리카락 하는 부분만 이렇게 귀로 바꿔서 뜨시면 됩니다. 저는 다른 건 다 동일하고요. 여기 살색을 썼던 부분, 이렇게 살색이 들어갔던 부분이 흰색으로 바뀐다라는 차이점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 얼굴을 뗄 때, 음, 한복 꼬마들 같은 경우에는 발부터 시작해서 주르륵 해서 실을 끊지 않고 어, 얼굴까지 쭉 이어서 떴습니다. 남자 요 그 토끼를 어, 남자 버전? 남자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수컷이라고 할 수도 없고. <laughs> 아무튼 얘 버전으로 할 때는 그렇게 했는데 하고 나니까 맨 윗부분이 이렇게 줄이기로 된 부분이 들어가는 것이 조금 안 예뻐요. 그래서 저는 토끼는 얼굴을 위에서부터 매직링 만들어서, 조금 더 깔끔하죠. 매직링 만들어서 떠와서 몸통이랑 연결하는 방법을 취하려고 합니다. 이게 귀찮으시면 반대로 하셔도 됩니다. 도안을 거꾸로 보실 수 있으시면, 저는 이 연결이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얼굴 모양도 살짝의 차이가 나죠. 어, 똑같은 도안의 그 앞뒤 순서만 바뀌었다 하더라도 솜나는 방식의 차이가 생기니까요. 저는 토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몸통까지, 이, 어, 꼬마들의 몸통까지는 똑같이 하시고 살색만 흰색으로 변경. 그리고 얼굴을 매직링으로 시작하셔서 따로 뜨셔서 몸통이랑 연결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귀 연결하고, 그리고 스티치가 살짝의 차이가 있죠. 코 부분이. 그거 영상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다 동일하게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만들어 놓고 보니까 토끼도 예쁜 것 같아요. 한복에 이런, 이, 요런 색깔도 더 어울릴 것 같은 것이 이렇게 진하고 색깔이 이제 화려한 그런 한복이랑 하얀 얼굴이랑 이런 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네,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링크 이용해서 몸통 먼저 만들어 주세요.
네, 토끼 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늘 그렇듯이 매직링 여섯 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안대로 늘려가시면 됩니다. 지금 이 단을 보면 이엑스하고 V를 두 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코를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이엑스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럼 이엑스 했죠? V 할 차례니까 V는 늘리기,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두 개, 또 X, 그 다음에 X, 그 다음은 V, 여기는 X를 두 번, 그리고 다시 첫 코를 표시합니다. 삼 단은 삼 엑스와 V를 두 번 합니다. 그러면 짧은뜨기를 세 개 해야 되네요. 하나, 그 다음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삼 엑스를 했습니다. 네 번째 코에 V 두 번. 아이고, 이렇게 좀 좁은 자리에 들어갈 때가 말리기도 하고 네, 힘겨운데요. 계속 바깥으로 어, 말아주시고 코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 그래도 좀 잡아당겨 가면서 떠주세요. 그래서 사 엑스브이, 오 엑스브이, 육 엑스브이까지 열여섯 코까지 늘려볼게요. 지금은 사 엑스브이를 할 차례죠.
하면서 끝났을 때 첫 코 표시해 놓은 자리로 오는지 이렇게 맞게 뜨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일단 쭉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육 단까지 뜨고 나면 총 코가 열여섯 코일 거예요. 요 열여섯 코를 주르르 층감 없이 계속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서 십사 단까지를 좀 더 뜨겠습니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총 여덟 단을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쭉 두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귀에는 솜을 넣지 않고 요거를 이렇게 반 접어서 두 코를 같이 막아줄 거예요. 돗바늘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실 연결되어 있는 김에 이렇게 같이 두 개를 맞잡아서 두 코에 같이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합니다. 그 다음 두 코에 같이 집어넣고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막아줍니다. 입구를. 그리고 실을 길게 남겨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조금 더 작업을 할게요. 돗바늘에 이 실을 연결을 해서 얘를 다시 반 접어주세요. 요렇게. 일단 여기, 여기 끝부분도 막고 여기를 한 코 정도는 같이 막을 거예요. 얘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요렇게 붙어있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도 막고 여기도 막고 요런 작업을 할 겁니다. 그냥 느낌적 느낌대로 왔다 갔다. 맨 끝에를 한번 닫다 했어요. 그 다음에 앞에 조금 더 고정을 시킬게요.
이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십사 단까지라고 해야 되나? 한 줄 정도는 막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아놓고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아래쪽으로 좀 가서 아래쪽도 벌어져 있는 데를 살짝 한 번쯤 막아주세요. 그래서 여기 끝에서부터 귀 달 수 있게끔 실이 끝으로 가 있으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나 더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만들어둔 귀를 한번 달아볼게요. 귀를 그냥 이렇게 달면 되는데 저는 여기 안쪽에 살짝 이렇게 칠을 해줬거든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한다면 그, 그 붓 같은 거, 아니 이렇게 화장솔 같은 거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없고 그냥 귀찮아서 저는 그냥 원래 볼터치 하는 그런 매트한 딥스틱을 그냥 끝에 이렇게 휴지 끝에다가 해서 가운데 부분에만 살짝 이렇게 좀 더 칠해줄게요. 끝에만 붙여서 이렇게 좀 지저분해졌네요. 약간 잘 됐는데 이렇게 가운데만 조금 빨갛게 물을 들여줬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끝에는 이렇게 묶여져 있어요. 그죠? 보이실까요? 얘를 저는 여기 눈, 눈 따라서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똑바로 달아주려고 합니다. 뭐 토끼를 이렇게 달 수도 있겠죠? 좀 이렇게 달 수도 있겠고, 저는 지금 저의 경우에는 이렇게 똑바로 눈 따라서 달아줘 보려고 합니다. 시침핀으로 위치를 먼저 잡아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 맨 처음에 매직링 시작한 부분을 기준으로 눈, 어, 얘가 이렇게 끝부분이 있잖아요. 어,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요? 얘를 귀에 좀 앞쪽이라고 하고 얘를 뒤쪽이라고 할게요. 이 뒤쪽이 매직링 일 단이랑 위치를 맞, 맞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귀가 매직링 일 단을 기준으로 하면 살짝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 찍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침핀으로 요렇게 지금 위치는 눈을 기준으로 위에, 그 다음에 매직링을 기준으로 요 끝부분이 매직링 중심으로 이렇게 살짝 앞쪽으로 보이실까요? 그리고 얘도 코 위치를 잡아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돗바늘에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다 거의 되어 있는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도 다 막아져 있고 여기도 막아져 있기 때문에 위치 잡아놓은 상태에서 귀 뒤쪽, 귀 뒤쪽에 들어갈 부분, 귀 앞쪽에 들어갈 부분을 이렇게 바늘로 빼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한 땀 귀를 앞에 잡아서 다시 그 자리로 들어가 줍니다. 이걸 몇 번 반복할 건데 일단 위치가 맞게 잡히는지만 먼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좀 살짝 흔들흔들 거려요. 지금 한 번밖에 안 했기 때문에 요거를 몇 번 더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서 좀 더 안정감 있게 흔들리지 않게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어떤 한쪽으로 귀가 조금 무너지면, 예를 들면 뒤로 쏠린다거나 앞으로 쏠린다거나, 그럼 그쪽에서 조금 더 고정을 여러 번 시켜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얘도 아주 해야겠죠. 살짝만 하고 그 다음에 스티치를 조금 더 해볼게요. 지금 제가 완성 안 했더니 얘가 좀 살짝 이렇게 기울였잖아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원하면 이쪽에서 요, 요, 요쪽에서 조금 더 이렇게 바느질을 더 해줘야 얘가 기울지 않을 거예요. 그거를 계속 하면서 여러 번 해줄수록 어, 튼튼하기도 하고 위치가 잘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실을 길게 남겨주시는 게 중요해요. 일단 이 정도 해놓고, 그리고 저는 여기 가운데 코만 살짝 했거든요. 약간 핑크색빛? 저는 여기 상의 했던 그런 색실을 갈라서 한 겹만 쓰려고 합니다.
역시 돗바늘에 연결을 하셔서 먼 데서 눈과 눈 사이 가운데 지점을 찾아서 바늘을 넣어주세요. 한 코를 건너뛰고 옆에 코에 바늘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아래 한 코 건너뛴 그 코의 아랫줄에다가 바늘을 이렇게 뺄 겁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또 다시 그 아래, 요 아랫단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멀리 빼서 이렇게 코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실 양쪽에 잡아당겨서 없애주시고, 그리고 볼터치. 귀를 남자애보다 얘 너무 지저분하게 돼버려서 살짝 살짝 갈게요. 옆쪽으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자, 토끼 인형 완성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